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으로 인한 장기적인 암호화폐 시장의 펀더멘탈의 변화, 거기에 다가오는 반감기 시즌, 그리고 금리 인하 사이클의 시너지 효과까지 기다리는 시장입니다. 여기에 또 미국의 대선 일정도 있고요. 그런데 앞서 언급드린 호재들보다 더욱더 강력한 호재가 또 기다리고 있는데요. 이것은 바로 중국의 자본 유입에 대한 가능성입니다. 오늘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카빈입니다. 오늘 중요한 말씀 드릴 건데 구독, 좋아요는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미국 대선이 왜 호재인지는 다들 알고 계시죠? 민주당의 후원자인 블랙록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가설도 많이 있겠지만 이보다 근본적인 내용이라면 비트코인은 과거로부터 디지털 금이라는 키워드가 붙었던 사실을 다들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그냥 단순한 별칭이 아니라 비트코인의 본질적 가치를 대변하는 키워드가 맞잖아요. 특히나 이제 대선 시즌에 돌입하게 되면 그 기간 동안은 시장이 가장 싫어하는 불확실성이 확대되기 때문에 투자자들은 대체 투자 자산을 찾게 된다는 거죠. 그 대체 투자 자산은 비트코인이 될 수 있는 거고요. 따라서 대선 시즌이 임박하게 될수록 비트코인과 금은 동반적인 강세를 보여줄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줄 수 있다라는 게 되고요. 이제 곧 디지털 금이라는 키워드가 다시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시점에 놓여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면서 이제 제도권까지 편입되는 마당에 대체 자산으로서의 기대감은 더 크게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 머릿속에 반드시 입력을 해 두셔야 됩니다. 바로 중국 시장의 자본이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중국 메타도 곧 coming soon이라는 얘기가 되는데요. 그 맥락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자, 현재 중국 본토의 신용잔고 일간 증감액 상황을 보시면요. 증시의 안정화 대책이 정말 시급해진 시점입니다. 지난달인 1월 31일부터 잔고가 지금 급속도로 감소가 이루어지는 상황으로 보이고요. 자, 그래서 감독당국은 증권사에게 담보 유지 비율을 일부 낮춰줄 것을 요구까지 한 상황인데요. 현재 본토의 신용잔고가 1.5조 위안입니다. 2015년 신용버블 당시 2.2조 위안보다 규모가 작습니다만 지금 막 시작이라는 점이면 빠른 증시 안정화 대책이 시급한 상황이죠. 자, 중국 증시가 지금 부양책으로 또 이제 공매도 금지 카드까지 꺼낸 마당에 신규 자금 유입이라던가 활성화 방안까지 본다면은 암호화폐 쪽은 규제를 더 완화시킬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거는 즉 쉽게 말씀드리자면 지금 중국에서는 주식시장하고 부동산은 답이 없는 상태로 인식을 하고 있는 그런 인원들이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따라서 비트코인으로 관심이 좀 쏠릴 수밖에 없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코멘트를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에 중국 계열 종목들이 트론 코인을 필두로 해서 조금씩 물량 테스트를 하면서 입지를 시작하고 있는데요. 역사적으로 중국 코인 중에 대기 수요자가 풍부하고 퍼포먼스가 좋은 종목을 말하라고 하면 단언컨대 네오코인 그리고 퀀텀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은 기술적 분석으로 네오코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2주 기준 CVD 차트를 보면요, 고액 집단의 CVD 경우 지금 위에서 이렇게 잘 유지를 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인 분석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시점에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현물 CVD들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다 같이 옹기종기 지금 모여 있는 상황이잖아요. 우리는 이걸 수렴이라고 하고요. 수렴을 하면 다시 확산을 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위치가 전혀 높지가 않다는 거, 지금 거의 뭐 바닥에 있다는 거고요. 반대급부로 생각을 하면 그만큼 오름폭이 커질 수가 있다라는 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종목은 적립식으로 모아가기에도 좋아 보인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차트가 이게 4시간 차트거든요. 보시면은 여기 하락 채널을 축 동그라미 구간에서 하락 파동에 대한 매물을 어느 정도 소화를 시켜둔 거거든요. 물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윗꼬리들 다 저항 역할을 할 수 있는 구간이지만 시간값을 통해서 이 저항 구간은 충분히 상세해 나갈 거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매수는 언제 하고 매도는 어느 가격대에서 고려하는 게 좋은 전략일까요? 모두 다 지금 알려드리고 싶지만 유튜버 특성상 이게 실시간 영상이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목표가라든지 매수 진입가 같은 경우에는 카톡 정보방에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 비트코인 단기 관점이나 여러 데이터를 통해서 인사이트를 받기 원하시는 분이라면 뭐 연락처 달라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들어오셔서 올려드리는 정보의 퀄리티를 살펴보시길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 하단에 카톡 정보방 입장 링크를 게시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시는데 별다른 과정 없이 100% 무료로 누구나 입장하실 수 있는 관점 공유방이니까요. 오늘 중으로 입장하셔서 시장의 관점이나 대응적인 측면까지 한 번쯤 참고해 보시는 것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